자, 오늘은 어, 간단하게 핸드폰 어플을 이용해서요, 어떤 사진의 특정한 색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칼라 흑백으로, 나머지 색은 흑백으로 전환하는 그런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어플들이 많죠. 사진 보정 어플들이 수없이 많듯이 이런 기능을 가진 사진 어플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어, 사람들이 제일 많이 다운받아서 사용하는 것들 중에 하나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컬러팝이라고 하는 컬러, 보통 검색할 때 컬러 스플래시나 컬러팝 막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그 중에 하나를 사용하시면 될 텐데, 그 중에 어, 좀 간단하면서도 심플한 거, 그러면서도 많은 분들이 어, 사용하고 있는 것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컬러팝이라고 하는 어플입니다. 어, 깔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죠. 여기서 이제 컬러팝 첫 번째를 눌러요. 이렇게 눌러봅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자기가 보정해야 될 사진들 목록이 쭉 뜨잖아요. 음, 그 중에 최신 것들은 아래서 보면 되고, 아니면 이제 앨범에서 가져오려면 이렇게 가운데 쭉 나타나죠. 어, 그 중에 자기 앨범들이 나타나는데 그 앨범들 들어가 가지고 사진을 선택하면 됩니다. 저는 일단은 어, 하나를 한번 볼까요? 아무거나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이게 보면은 가끔씩 이렇게 중간중간에 광고가 나타나죠. 아, 그런 것들은 그냥 없애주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이렇게 에, 이런 단계가 되면은 이제 전부 흑백으로 바꿔놨어요. 이것을, 그것을 이제 보세요. 그 맨 하단 쪽에 그 첫 번째, 하단의 첫 번째를 보면 그 칼라로 변화시키는 게 있죠. 지금 그게 선택이 돼 있을 겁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게 되면은 그 원래 색깔들이 살아나죠. 그죠? 색깔이 살아납니다. 만약에 이거 이제 좀 정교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좀 더 크게 이렇게 양 엄지하고 검지 손가락을 이용해 가지고 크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렇게 정교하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정교하게 하면 됩니다. 지금 브러쉬 크기를 조정할 때는 있잖아요. 화면에 그 왼쪽, 그 왼쪽 아래쪽에 나와 있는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을 터치를 하게 되면 이게 브러쉬 크기를 조정하는 게 나와 있죠. 이렇게 크게 할 수도 있고요. 작게 할 수도 있고, 이제 경계 부분 할 때는 좀 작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경계 부분을 하면 어, 원래 감춰져 있던 색깔들이 살아나죠. 그죠? 이렇게 어쨌든 천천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이제 하다 보면 또 밖으로 이렇게 밑에처럼 삐져나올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다시 흑백으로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하단부에 그 두 번째 이렇게 시커멓게 흑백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것을 눌러주고 난 다음에 다시 브러쉬로 이렇게 칠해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이쪽을 지워주고 이쪽도 이렇게 지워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요. 천천히 해주면 되고요. 어, 대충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거 원래 색을 드러내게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다시 흑백으로 해주는 것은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것을 한번 눌러볼까요? 여기 이제 recolor라고 돼 있잖아요. Recolor라고 돼 있는 부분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눌러보면 음, 여기서 이제 캔슬이 있고 워치가 있는데 워치를 한번 눌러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광고가 어쩔 수 없이 뜹니다. 아, 광고가 뜨면은 어, 지워주면 돼요. 아, 지금 어, 얘는 보시면 어, 프리미엄이죠. 이것 같은 경우는 돈을 내야 됩니다. 유료네요. 어, 아까 그 첫 번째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이걸 할 수 있는 그, 그 공짜로 한번 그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체험판을 잠깐 줘보는 것 같아요. 체험, 저도 처음에 이거 해봤을 때, 어, 그렇게 됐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잠깐 한 번 정도 뿐이고, 어, 나머지는 이제 이, 그, 이 부분을 이용을 하려면 돈을 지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유료로요. 어, 아까 체험판 제가 해보니까 여기 그 recolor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쪽의 기능은 여러 가지 다양한 그 뭡니까, 칼라별 그 필터, 어, 필터들이 종류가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을 노란색으로 바꾸거나 노란색을 초록색으로 바꾸거나 뭐 그런 식으로 기능들이 다양한 거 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뭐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어, 이것은 그냥 특정한 색만 제외하고 흑백으로 바꾸는 그런 정도의 거라서 이건 굳이 뭐 유료로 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넥스트를 눌러볼까요? 넥스트.
음, 이것도 캔슬. 그 다음에 이제 넥스트를 눌러보고 난 다음에 세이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아, 여기서 필터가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필터는 그거구나. 무료구나. 오케이, 필터가 무료네요. 그러니까 이제 색깔을 대체하는 것들만 유료고, 어, 이렇게 필터 적용하는 것들은, 어, 무료로 할 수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세이브를 눌러주면은 있잖아요. 아니면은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none 해가지고 원래 것을 해도 되고, 아니면 필터만, 필터를 적용을 해도 됩니다. 원래 none 이렇게 해도 해서 저장 세이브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갤러리에 찾아보면은 그 사진이 저장이 돼 있을 겁니다.